한창 해외 축구에 빠져있던 저의 유년기 10대 시절부터 아저씨로 불리는 30대의 나이까지 세계 최고의 팀이었던 레알 마드리드와 스페인 대표팀의 선수들은 무수히 바뀌어왔지만 골키퍼 자리만은 항상 한 선수가 지켜왔습니다. 바로 21세기 축구선수 중 최고의 커리어를 자랑하는 스페인의 영원한 수호신 카시야스를 추적해보겠습니다. 1981년 5월 20일 마드리드 지방의 모스톨레스에서 태어난 이케르 카시야스는 어린 시절 친구들과 축구를 할 때면 항상 골키퍼 자리를 지키며 꿈을 키워온 아이였습니다. 훗날 레알 마드리드의 골문을 지켰던 모든 골키퍼가 내 우상이었다고 말했을 정도로 어린 시절부터 레알 마드리드에 대한 애정 역시 남달랐죠. 이렇게 90-91 시즌 카시야스는 레알 마드리드의 유소년 아카데미에 입단하며 앞으로 거대하게 펼쳐질 그의 축구 인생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러나 카시야스가 신체적 성장이 다 됐을 무렵 그의 키는 182cm로 골키퍼로서는 굉장히 불리한 조건이었죠. 하지만 그는 엄청난 반사신경과 운동신경을 앞세운 압도적인 세이브 능력으로 이러한 모든 악조건을 무마시키고 마드리드 C팀에서 꾸준히 성장하며 스페인 국가대표 유스에까지 발탁되어 차근차근히 엘리트 코스를 밟게 됩니다. 이렇게 97년 독일에서 열린 16세 이하 유럽 축구선수권대회에 출전하여 결승까지 올라 승부차기까지 가는 혈투 끝에 결국 카시야스의 선방으로 오스트리아를 물리치며 스페인이 우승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였고, 또한 같은 해 9월 이집트에서 열린 17세 이하 세계 축구선수권대회에 16세의 최연소 나이로 출전하며 스페인이 독일을 꺾고 3위를 차지하는 데 수훈을 발휘합니다. 이어 소속팀 레알 마드리드에서는 로센보르그와의 챔피언스리그 원정 경기에 첫 1군으로 차출되어 비록 경기에 뛰진 못했지만 그가 앞으로 더욱더 성장하는 데 큰 자신감을 심어주었죠. 이후 레알 마드리드에서 카니자레스와 일그너의 백업 키퍼로서 착실히 경험을 쌓아가던 카시야스는 99년 4월 나이지리아에서 열린 세계 청소년 축구선수권 대회에 스페인 대표로 발탁되어 결승까지 올라 일본을 4대0으로 물리치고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리그에서 역시 일그너의 근육 부상을 계기로 드디어 빌바오 원정 경기에 18세의 나이로 리그 데뷔전을 치르게 되었고, 급기야는 3일 뒤인 9월 15일 챔피언스리그 올림피아코스와의 조별예선 원정 경기에 챔피언스리그 역사상 최연소 골키퍼 데뷔를 하며 스페인 전역을 놀라게 하죠.
이듬해인 99-00 시즌, 지난 시즌의 활약 덕분에 10대의 나이로 레알 마드리드라는 세계 최고의 클럽팀의 주전 골키퍼 자리를 차지하게 된 카시야스는 5월 24일 파리에서 열린 발렌시아와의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에 출전해 무실점 3대0 완승을 이끌며 챔피언스리그 역사상 19세라는 가장 어린 나이에 결승전에서 우승을 이룬 골키퍼로 기록되기까지 합니다. 뒤이어 6월 3일 스웨덴과의 친선 경기에 19세의 나이로 스페인 성인 국가대표팀 데뷔전을 치렀으며 비록 후보였지만 유로 2000에까지 참가하게 됩니다. 그해 카시야스는 라리가 영플레이어상과 브라보상을 수상하며 본격적으로 전 세계에 자신의 이름을 알리기 시작하죠. 그러나 01-02 시즌 레알 마드리드에서 갑작스러운 부진에 빠진 카시야스는 세자르 산체스의 백업으로 잠시 밀려나지만 5월 15일 글래스고에서 열린 레버쿠젠과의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에서 선발 출장한 산체스의 부상으로 인해 교체로 들어간 후반 68분 이후 상황은 뒤바뀌게 됩니다. 그가 투입된 이후 레버쿠젠의 파상 공세가 이어졌고 종료 휘슬이 불 때까지 그는 믿을 수 없는 선방으로 다시 한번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차지하며 주전 자리를 꿰차게 된 것이었죠. 그러나 스페인 국가대표팀에서는 카니자레스라는 거대한 벽이 있어 여전히 백업 신세를 면치 못했습니다. 이듬해인 2002년 한일 월드컵 스페인 대표팀 명단에 뽑힌 카시야스에게 일생일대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월드컵을 앞두고 주전 골키퍼였던 카니자레스가 떨어지는 향수병에 다쳐 힘줄이 끊어지는 황당한 부상을 당해 카시야스가 주전 골키퍼로 나서게 된 것이었죠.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조별 예선 첫 경기부터 선발 출장한 카시야스는 16강 아일랜드와의 경기에서 페널티킥과 승부차기를 막아내는 선방쇼를 펼치며 8강 진출의 1등 공신이 됩니다. 이후 8강 대한민국과의 경기에서 무실점 승부차기까지 가는 끝에 결국 패하긴 했지만 이 경기 역시 엄청난 선방을 연달아 펼치며 한국을 비롯한 전세계 축구팬들의 눈을 사로잡게 됩니다.
카시야스 저 선수 어떻게 뚫죠?
이후 02-03 시즌 레알 마드리드의 라리가 우승의 주역이 된 카시야스는 이 시기쯤부터 시작된 갈락티코 정책으로 전세계 최고의 축구 스타들과 함께하게 되는데, 문제는 매우 공격적인 전술을 펼치는 레알의 중원 공격 라인에 비해 레알 유스 출신인 브라보와 파본의 최후방 수비 라인은 굉장히 부실했다는 것입니다. 특히 전술적 밸런스를 잡아주던 마케렐레를 이적시키면서 수비에서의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죠. 이러한 수비진의 구멍을 수많은 선방으로 막아내며 강제로 레벨업이 진행되던 카시야스는 스페인의 유로 2004 지역 예선 전경기에 출전하여 단지 4골만을 내주며 본선으로 이끌게 됩니다. 이렇게 참가하게 된 유로 2004 본선 무대는 말 그대로 역대급 이변의 대회였습니다. 스페인을 비롯한 이탈리아, 독일과 같은 강호들이 연달아 조별 예선에서 탈락하였고 디펜딩 챔피언 프랑스마저 8강에서 탈락하였으며 겨우 두 번째 본선 출전국인 그리스가 우승을 차지하였죠. 특히 스페인은 에이스인 라울과 공격진들의 침묵 속에 그나마 3경기 2실점으로 선방한 카시야스만이 유일한 위안거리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활약은 이어지는 04-05 시즌 소속팀 레알에서까지 이어졌는데 그가 진정한 성 이케르, 기적의 사나이라고 불리게 되는 시기였습니다. 당시 레알은 2년 연속 무관에 그치며 앞서 얘기한 공수 밸런스의 붕괴로 갈락티코 정책의 실패를 예고했는데 우승팀인 바르셀로나가 리그 총 173회의 유효 슈팅을 허용하였던 반면 2위 레알은 그 두 배가 넘는 348회의 유효 슈팅을 허용하였으며 이것은 강등팀인 누만시아와 알바세테의 기록을 뛰어넘는 거대한 수치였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시즌 내내 이러한 맹폭을 당한 카시야스가 리그 37경기 출전에 37점만을 허용하며 최다 세이브 기록을 세웠는데 특히 가장 많은 슛을 허용한 10경기에서는 137개의 유효 슈팅 중 129개를 막아내며 그 경기들에서는 한 번도 패하지 않았다는 것이었죠. 이어진 2006년 독일 월드컵에 참가한 카시야스는 16강전 프랑스에게 3골을 헌납하며 패하게 되었고 또 한 번 월드컵에서의 쓴맛을 맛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 다음 시기부터 그는 축구 인생의 최전성기를 맞게 되는데 소속팀 레알 마드리드의 06-07 시즌에 이어 07-08 시즌 2년 연속 리그 우승의 주역이 됨과 동시에 리그 36경기에 나서 겨우 32골만을 허용하며 동점대의 방어율로 그렇게 고대하던 사모라상을 수상함과 더불어 처음으로 UEFA 올해의 팀 골키퍼 부문에 선정되기에 이릅니다. 또한 스페인 국가대표팀의 상징과도 같았던 라울이 유로 2008 대표팀 명단에서 제외되면서 카시야스는 대표팀의 새로운 주장이 되어 유로 대회에 참가하게 됩니다. 이 대회에서 스페인은 우승 후보다운 면모를 보이며 조별 예선 3연승 조 1위로 8강에 진출하였는데 8강 이탈리아전에서 0대0 혈전 끝에 승부차기까지 가게 되었고 카시야스는 부폰과의 승부차기 대결에서 4대2로 승리하여 스페인의 4강 진출을 이끌게 되죠. 이후 독일과의 결승전까지 한 점도 내주지 않고 91%의 선방률이라는 기록으로 스페인이 유로 64 이후 44년 만에 우승을 차지하는데 거대한 버팀목이 되었으며 유럽 선수권에서 우승을 차지한 최초의 골키퍼 주장이 되었습니다. 또한 2년 연속 UEFA 올해의 팀에 선정됨과 동시에 처음으로 피파 월드 베스트 11과 국제축구 역사 통계연맹 최우수 골키퍼에 선정되었으며 발롱도르 4위를 기록하기도 하죠. 한편 꾸준히 대표팀에서 활약하던 카시야스는 2009년 9월 9일 에스토니아와의 경기에 선발 출전하며 수비 사레타의 스페인 국가대표팀 98경기 만에 57경기 최다 무실점 기록을 경신하였고 같은 해 11월에는 아르헨티나와의 경기에 선발 출전하며 본인의 100번째 경기이자 스페인 국가대표팀 역사상 세 번째로 센츄리 클럽에 가입하게 됩니다. 이듬해인 2010년 레알의 심장이었던 라울과 구티가 이적을 하자 레알에서도 역시 새로운 주장으로 임명되었습니다.
이어진 2010 남아공 월드컵은 무적함대 스페인과 주장 카시야스가 최고의 정점으로 올라선 대회였습니다. 조별 예선 1위로 16강에 진출하며 강호 포르투갈전부터의 무실점 승리와 8강전 파라과이 카르도소의 페널티킥을 막아내며 4강 진출의 영웅이 된 카시야스는 4강 독일전 역시 무실점 승리로 결승까지 진출하였고, 네덜란드와의 결승 무대에서 로벤과의 1대1 상황을 두 번이나 막아내며 스페인의 사상 첫 월드컵 우승을 이끌었습니다. 스페인은 월드컵 7경기 동안 2실점만을 허용하였는데, 특히 16강전 토너먼트 결승까지의 4경기 모두 1대0 무실점 승리로 이뤄낸 것이라 그의 활약상은 더욱 눈에 띌 수밖에 없었죠. 덕분에 그는 대회의 골든글러브를 수상하였으며 월드컵을 우승한 세 번째 골키퍼 주장으로 기록이 되었고, 그의 이름인 이케르가 그 당시 가장 인기 있는 남자 이름에 오를 만큼 인기는 절정에 달했습니다. 또한 이어진 1011 시즌 소속팀 레알 마드리드의 18년 만에 코파델레이 우승을 이끌며 이로써 본인이 클럽과 대표팀에서 할 수 있는 모든 메이저 대회에서의 우승은 전부 기록하게 되었으며, 2012년 5월 2일 11-12 시즌 빌바오 원정에서의 3대0 완승으로 그는 개인 통산 5번째이자 레알의 주장으로서의 첫 라리가 우승을 일궈냈습니다. 한편 세계 최강의 자리를 유지해온 스페인 대표팀은 다시 한번 우승을 위해 유로 2012에 참가하게 되는데, 이 대회에서 스페인은 역대 최강의 전력으로 완벽에 가까운 경기력을 선보이며 3회 연속 메이저 대회 우승이라는 축구 역사에 남을 엄청난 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특히 카시야스는 6경기에서 1실점 509분 무실점의 기록으로 종전에 디노조프가 세운 494분 무실점의 기록을 경신했으며, 축구 역사상 최초로 국가대표 100승을 달성한 선수이자 두 번의 유럽 축구선수권 대회 우승과 월드컵 우승을 이끈 주장이 되었습니다. 사실 스페인이 카시야스가 주장이 된 시기와 맞물려 최고의 황금기를 보내게 된 것은 선수 개개인의 능력도 물론 뛰어났지만 무엇보다 레알 바르샤와 같이 앙숙인 팀의 스타 선수들을 한데 모아 특유의 친화력과 리더십으로 화합을 도모하여 원팀이 되게 만든 주장으로서의 능력이 가장 큰 원동력이었죠. 그러나 2007년부터 매년 연속으로 세계 최고의 골키퍼 자리를 놓치지 않았던 카시야스의 황금기는 급격한 변화를 맞이하게 됩니다. 시즌 초 부상을 당한 카시야스를 대신해 비아레알에서 긴급 영입된 디에고 로페즈가 레알 마드리드의 주전 골키퍼로 활약하기 시작하였는데, 문제는 그가 부상에서 복귀한 이후에도 로페즈와의 주전 경쟁에서 밀리며 무리뉴 감독과의 불화설 및 카시야스에 의한 팀 내 사정에 대한 내부 고발 등으로 팀 분위기를 와해시키는 잡음이 생기기 시작한 것이었죠.
이에 더하여 경쟁자였던 로페즈를 대하는 태도에서 주장으로서의 인성 문제로까지 번져 그에 대한 비난은 팬들에게조차 걷잡을 수 없이 커지게 됩니다. 그러나 13-14 시즌 새롭게 부임한 안첼로티 감독은 이러한 문제를 골키퍼 이원화 정책으로 해결하였는데, 이때 카시야스는 기회를 놓치지 않고 매경기 슈퍼세이브 행진을 보여주며 우승을 기록한 코파델레이에서 무실점으로 결승전까지 올라온 최초의 골키퍼가 되었고, 2014년 3월 챔피언스리그 샬케 원정에서는 952분 무실점 신기록까지 세우게 됩니다. 이러한 활약에 힘입어 또다시 챔피언스리그 결승 무대에 서게 된 카시야스는 크나큰 실수로 선제골을 내주지만 다행히 종료 직전 라모스의 헤딩 동점 및 연장전 연속골로 결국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를 4대1로 이기고 구단 사상 첫 10번째 챔피언스리그 우승에 라데시마를 달성하였고, 자신이 출전한 모든 결승전에서 모두 승리하는 기록을 세우게 되었으며 베켄바워 데샹 이후 역사상 세 번째로 유로대회와 월드컵, 챔피언스리그의 우승을 이끈 주장이 되었습니다. 또한 피파 클럽 월드컵에서 역시 우승을 기록하며 대표팀과 클럽에서 주장완장을 차고 총 8개의 메이저 대회 우승을 기록한 최초의 선수가 되었죠. 그러나 같은 해 2014 브라질 월드컵에서 스페인 대표팀은 전대회 우승팀 징크스를 극복하지 못하고 1승 2패로 조별 예선에서 탈락하며 무적함대 시대의 침몰을 맞이하게 됩니다. 특히 카시야스는 네덜란드전 5골 실점 및 총 2경기에 출전해 7골을 실점하는 부진으로 하락세를 예고하였는데, 소속팀 레알마드리드에서 역시 들쑥날쑥한 경기력으로 도마 위에 올랐고 결국 2015년 7월 10일 고별식을 치르며 16년간의 레알마드리드 생활을 청산, FC 포르투로 이적하여 이후 이곳에서도 역시 두 차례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한편 11월 14일 잉글랜드와의 스페인 대표팀 164번째 선발 출장 경기에 나선 카시야스는 100경기 무실점이라는 역사적인 대기록을 달성하기도 하였으며 이후 2016년까지 167경기라는 스페인 대표팀 최다 출장 기록을 세웠습니다. 또한 2019년에는 FC 포르투 소속으로 177경기라는 챔피언스리그 역대 최다 출장 기록과 57경기 최다 무실점 기록을 세웠으며 20시즌 연속 출장이라는 대기록도 함께 수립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해 5월 1일 카시야스는 훈련 도중 급성 심근경색으로 쓰러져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지만 선수 생활에 적신호가 켜졌고, 결국 이 엄청난 기록의 사나이는 2020년 8월 3일 자신의 SNS에 현역 은퇴를 발표하며 세계적인 선수들의 격려 속에 한편의 긴 서사시와 같은 찬란했던 그의 선수 생활을 마치게 됩니다.
이렇게 카시야스는 총 1048경기를 소화하며 21세기 선수 중 최다 출전 기록과 함께 439경기의 최다 무실점 기록으로 우리 시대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으로 남아있습니다. 레알마드리드와 스페인의 역사적인 찬란한 황금기를 이끌었던 위대한 주장이자 믿을 수 없는 선방으로 매경기 팀을 지켜주었던 이제는 전설이 된 영원한 수호신, 바로 카시야스의 이야기였습니다.